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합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함께 했습니다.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은 본문에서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고하십니다. 그러나 멸망의 예언은 단순한 파괴와 절망의 메시지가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께서 죄악을 심판하시고 신실한 자들을 구원하시는 영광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단지 이스라엘만을 향한 경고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경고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심판의 날을 준비하며 구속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믿음의 삶을 함께 우리가 결단하길 바랍니다. 먼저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에 예수님은 군대가 예루살렘을 에워싸는 것을 멸망의 징조라고 말씀하십니다. 암탉이 자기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하나님의 품 안에 그들을 지켜주시고자 하셨지만 예루살렘은 선지자들을 죽이고 메시아까지 배척합니다. 결국 그 죄악이 하나님의 자비를 거두게 했고 심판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도 끝이 있고 결국 우리 행한 대로 심판받게 되어진다는 것을. 그러므로 죄가 깊어지기 전에, 자비가 닫히기 전에 우리는 돌이켜야 삽니다. 지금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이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로마서 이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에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심판의 날이 우리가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날이 되어지느냐, 아니면 그날이 두려운 날이 되어지느냐, 그것은 우리가 행한 대로 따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그러나 결국 그 끝이 있습니다. 끝까지 참으시는 것이 아니라 결국 그 심판의 날에 그 행한 대로 갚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 말씀 앞에 온전히 다시 우리 모습을 돌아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에 성전에 기대어 살던 사람들은 성전이 파괴될 때 세상이 무너진 듯한 절망을 경험할 것입니다. 이는 겉모습만 화려했던 종교의 몰락입니다. 성전은 본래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였지만 그들은 성전을 돈과 권력의 도구로 위선의 중심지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을 떠난 종교는 결국 무너집니다. 오늘 우리도 건물과 전통에 안주하지 말고 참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공동체로 다시 세워져야 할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이 절 말씀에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주 안에서 우리가 성전이 되어져 가고 주 안에서 우리가 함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우리 세워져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교회들 가운데 정말 중요한 것이 빠져 있습니다. 무엇이 빠져 있습니까? 우리 주님이 빠져 있습니다. 그저 교회 세력을 키우기 바쁘고 자기들이 행한 것들을 알리기 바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안에 주님이 빠져 있으면 결국 우리는 그 끝이 멸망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 안에서 세워져 가야 합니다. 주님 안에서 다시 세워져 가야 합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가 바로 주님 바라보고 주님 그 뜻대로 행하는 그런 삶이 되어져야 하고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에 예수님은 인자가 구름을 타고 권능과 큰 영광으로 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다니엘서 칠 장에 예언된 메시아의 재림에 대한 예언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 반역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핍박 중에서도 믿음을 지킨 자기 백성을 구속하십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두 얼굴을 가집니다. 한편으로는 껍데기 종교와 불의한 권세에 대한 심판이요, 다른 한편으로는 신실한 백성에 대한 구원의 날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머리를 들어 주님 맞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주님 다시 오신 그날이 우리에게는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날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는 우리의 심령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오늘도 주님의 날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으로 예루살렘의 멸망은 지나간 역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며 장차 완전한 심판과 구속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자비를 당연히 여기며 살아간다면 어느 날 그 자비가 거두어지는 날을 맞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회개하고 주께 돌아온다면 그날은 두려운 날이 아니라 구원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회개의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비가 거두어지기 전에 매일 겸손히 무릎을 꿇고 회개하며 주께 나아가겠습니다. 또한 이 땅과 열방의 교회가 회개함으로 영적 회복과 부흥을 이루도록 중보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결단하길 원하고, 또 한 가지 결단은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겠습니다 라는 결단이 있길 원합니다. 내 신앙이 세상에 타락한 가치에 물들지 않고 형식과 껍데기에 머물지 않으며 말씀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나라 백성답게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주님 맞을 준비하겠습니다 라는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날은 멸망의 날이자 동시에 구원의 날입니다. 심판 앞에 우리가 주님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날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